땅 5만원 미션 갑시다. 5만원. 잠깐만, 상대방 탱크 이름만 좀 외울게요. 60TP 277 2대 571B 치프틴 140 440 6505 유데스 45005. 오케이. 워썬더 realistic. Aim은 이게 <laughs> aim은 서버 aim만 남았어. <laughs> 이거 내 aim이 아니라 서버 aim이 서버 aim 이건 또. 아씨. 이거 아군이지 이거. Spot이 떴는데 누가 떤 건지 모르겠다 지금. 나 걸렸대. 아 저기. 뭐 있다 여기. 아니 씨발 나와봐 나와봐. 나 죽는다 나 죽어. 야 내꺼 내꺼. My ball. 우와 잡았다. 이거 적이야? 이거 적이야 적. 아 아까 이것도 잡을 수 있었네 유데스도. 아 2100딜 했어요 그래도. <laughs> 자 말했죠. 자 이거 끄고 해도 100운맨 나온다고. 지금 rating 봐요. 1600 보여줘 지금. UI 끄고 100운맨. <laughs> 아, 한 1kill만 더 할 수 이거. 아 유데스 피가 없는 건 알았는데 이게 안 보인다니까. 이게 UI 끄고 하면은 안 보여. 쏘기 전에 안 보여. 와 씨.
진짜 구별 안 된다, 근데. 아무튼 미션 됐죠? 미니맵 끄고 오케이. 이 킬당 25,000이었죠 이거는.
Бой начинается.
<clears throat> 간다 간다. 아, 미니맵은 꺼도 될 것 같아. 미션! 미니맵 끄고 킬당 25,000. 아, 근데 맵이 조금 안 좋긴 한데 주변 좋았어. <clears throat> 도전. 오늘 소고기다. 오늘은 킬당 25,000원이니까 4kill만 합시다. 오씨, 야, 이거 뭔데? 잠깐만. 아니 씨발, 이거. 야, 이거 좆됐는데? 야, 내꺼 내꺼 내꺼. My ball! My ball이야. 야, 미친, 벌써 옆으로 왔어? 어? 치킨 딸피. 조졌네 이거.
Пробитие.
아, 안돼. 야, 안돼.
Пробил. Пробитие.
야! 25,000원.
아! 고폭 쐈어, 씨. 아, 아까 치프틴 잡았으면 숙칠도 잡잖아, 지금. 아, 5만원, 아, 5만원 어디 갔노, 5만원. 묶고 더블? 묶고 더블 가죠, 묶고 더블. 자, 다시 갑니다. 미니맵 끄고, 킬당 25,000원. <clears throat> 화질 1080p 돼요, 지금. 예, 자주포가 3대니까 자주포까지 잡으면은 딱이야. 자주포 셋, 경전차 딱 하면은 4대니까 10만원. 그리고 나머지 중형 잡는다고 탑건 따면은 15만원. 딱이네. 좋아, 샷발 살아있어. 그 뭔데? 캡하고 있네, 저기서. 8541님 어서오세요. 조우전이 조우전. 아, 예, 미션이에요, 미션. 아, 그럼 542원 날라갔고. 미니맵 끄고 킬당 25,000원. 야, 저거 달려. 고해, 고.
설마 캐패하진 않겠지 저거? 3자주인데? 오오. 마이볼이야! 야! <laughs> 좋아. 완벽한 킬딸이었다 방금. 야 얘들아 캡 끊어야 돼. 공격해. 야, 설마 3자주인데 캡패 당하겠어요? 설마. 아니 그냥 눈 감고 쏴도 캡 끊겠다 3자주면은. 아 그거 너무 쳐맞는데 근데? 아니 스팟이 이렇게 안 뜬. 각이 잘 안 나온다 이거. 이게 아씨. 와 저 P300. 마이볼! 야 안돼! 근데 나 왜 쏘는데 아. 마이볼! 탄채워 탄채워. 와! 75,000원. 지렸다. 야 차지포 잡으러 간다. 차지포. 오! 야! 눈 돌아갔다 지금. 돈에 눈 돌아갔다 지금. 바샤 딸피? 아 이거 언덕 뒤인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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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저 냅둬! 야, 마이볼! 야! 저 내 거. 오! 이 새끼야, 왜 먹냐, 그걸. 아, 눈치가 없네, 아. 아직 자주포 2대 남았어. 4발이니까 자주포 2대 딱 2발씩 받고.
Corazzato nemico danneggiato. Corazzato nemico distrutto.
아! 야! 야!
Peccato.
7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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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 새끼들. 왜 이렇게 잘 쏴? 아, 아군 왜 이렇게 잘 쏘지? 오!
Li abbiamo danneggiati.
아, 한 번만 더 쳐봐. 오케이!
Peccato.
아, 얘 올라왔다. 아, 안 돼! 야, 좋아. 야, 135 살아남아. 내려간다. 어어어, 죽지마, 죽지마. 이거 어디 갔노? 아야! 아!
Corazzato nemico danneggiato.
야, 안 돼! 아! 아. 얼마죠, 이거? 이렇게 사람이 미션에 돈에 미치면 실력을 뛰어넘는 게 가능한 겁니다, 이렇게.